부동산 매각 시 세금. 일본 부동산 매각 시 발생되는 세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부동산 투자에서 목적에 관계없이 물건을 취득했을 때, 임대료 수입을 얻었을 때 또는 매각했을 때 세금이 발생합니다. 매각에 대한 세금. 개인이 부동산을 매각한 경우의 이익은 양도소득으로 취급됩니다. 양도소득은 다음 계산식과 같이 부동산 소득이나 급여소득 등 다른 소득과 분리하여 세금이 부과됩니다. 이를 분리, 분리과세라고 합니다. 부동산을 매각할 때 수익이 흑자라면 양도이익으로 세금이 부과되지만 적자라면 세금이 부과되지 않습니다. 양도소득의 세율은 자산을 보유한 기간에 따라 단기 양도, 양도하는 해에 일월 일일 시점에서 오 년 이내 소유와 장기 양도, 양도하는 해에 일월 일월 일일 시점에서 오 년 초과 소유로 나눠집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만약 이천십오 년 삼월 이십일 부동산을 구입했다고 가정한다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기준으로 단기와 장기로 나눠지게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이후부터 장기 양도가 되는 것이고, 그 이전에 부동산을 매각하게 되면 단기 양도가 되는 것입니다. 단기 양도의 경우, 즉 부동산 소유가 오 년 이하인 경우는 소득세 삼십 퍼센트와 주민세 구십 퍼센트를 합쳐 총 삼십구 점 육삼 퍼센트의 세금이 발생됩니다. 장기 양도의 경우 소득세 십오 점 삼일오 퍼센트와 주민세 오 퍼센트를 합쳐 이십 퍼센트의 세금이 발생합니다. 오 년 이하 부동산을 매각할 경우 이익에 대해 사십 퍼센트 정도의 세금이 발생되기 때문에 보유 기간과 이익에 대해 제대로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거용 부동산의 경우 삼천만 원의 공제 특례가 적용되지만 투자나 사업용의 부동산 양도소득에 대해서는 이런 면제 특례가 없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그러나 일정한 요건을 충족하면 양도 과세를 연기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